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이 넓은 지역에 호피석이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또 탐색을 하게 되었는데요. 우연히 강가 옆을 지나서 산 쪽으로 이렇게 한번 가봤는데요. 아, 거기에서도 호피석이 나오더군요. 그래서 지금 여러 점 모아두었는데요. 아, 지금도 지금 호피석 어, 탐색은 이렇게 하고 있어요. 호피석은 지금 아, 여러 점 이렇게 주워놨는데요. 조금 이따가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런 곳에도 호피석을 지금 찾고 있는데요. 천천히 다니다 보면요, 예, 보여요. 보이고요. 아, 여기도 화강암인데, 예, 둥글고 아주 어, 괜찮네요. 아, 여기 동그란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가도록 할게요. 아, 초코석. 제가 참 수차 이야기 하는데요. 아, 이 녀석만 보면 가슴이 설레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어디 한 군데 깨진 데가 없네요. 아, 요거는 그냥 색깔이 좋아서 그냥 이렇게 기념석으로 한번 가져갈랍니다. 뭐 수석이 되건 수석이 되거나 이런 거는 아니고요. 색이 너무 아름다워서 그냥 기념석으로 간직하고 싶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이 호피석을 이렇게 찾고 있는데요. 이십 분에 하나씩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예, 통계적으로 봤을 때요. 약 지금 예, 탐색한 지는 조금 됐어요. 예, 조금 모아서 아, 그렇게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호피석하고 비슷한 녀석들이 많아요. 그래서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몇 번만 호피석 주워 보면요, 한 번만 주워 보면요, 전부 다 도사 다 됩니다. 아, 저기에 있는 동생도 지금 호피석에서는 호피석을 잘 몰랐는데 저하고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요, 잘 찾아요. 아, 이것도 문양이 독특하네요. 근데 이런 돌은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돌입니다. 그래서 아, 이 돌이 아, 조개처럼 생겼네요. 아, 빗살무늬. 아우, 예뻐요. 수마 잘 됐고요. 아우, 예뻐서 너무너무 예뻐요. 아우, 이렇게 예쁠 수가 있어요. 아, 아유, 이 녀석 얼마나 굴러댕겼으면 이렇게 작게 됐을까요? 아우, 그 생각하니까 그렇네요.
깨석 같은 그런 돌들이 이렇게 보이고 그러네요. 요 위에 이렇게 뭐가 있어요. 아, 이 녀석도 예쁘네요. 아, 그런데 두고요. 음, 이것도 화강암인데 모양은 괜찮네요. 조금 알갱이가 좀 더 굵어야 됩니다. 화강암 그래야 보기가 좋습니다. 앞전에 제가 그런 녀석을 몇 점 한 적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깨를 뿌려 놓은 것 같습니다. 아, 이런 돌이 많이 보이네요. 깨를 뿌려 놓은 듯 그런 돌들이요. 아, 참. 제가 평원석도 하나 멋진 거 하나 주워놨습니다. 어, 평원석요. 어, 호피석을 줍다가 옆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복만 있으면 아주 훌륭한 그런 그 평원석인데, 아, 여기도 호피석, 아, 작은 녀석이 하나 있죠. 한번 보십시오. 아, 요렇게 작은 산 덩어리, <laughs> 산이 보이네요. 아하, 한번 보십시오. 같이 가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 금방 줬죠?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아, 이것도 문양이, 예, 작은 녀석인데, 예, 알 수 없는 문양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어유, 새가 이래 한 마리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새. 이렇게 보면 새가 봉황이 이렇게 날아가는 거죠. 봉황. 아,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봉황이 이렇게, 예, 날아가는 것 같고. 아, 그러네요. 아, 이 소품은 좀 아깝네요. 그런데 네, 두도록 하겠습니다. 호피석은 같이 함께 가서 어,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호피석이 좀 이렇게 큰 녀석은 참 정말 보기 좀 힘들고요. 전국에 호피야, 어, 호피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장마 때 여기서 엄청나게 주워, 주워 갔다고 그래요, 소문에는. 그래서 저도 이제 몇 날 며칠 여기에 와보긴 했는데요. 어, 빈손으로 간 적은 없어요. 빈손으로 간 적은 없고. 그래서 음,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 호피석 그 황호피와 백호피 이렇게 검은빛이 많이 나는 그런 호피도 주워 놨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좀 더 이렇게 탐색을 하고 아, 여기도 호피석이 있네요. 아우, 어우, 한번 보십시오. 호피석. 아, 갯바위형이죠. 아우, 한번 보십시오. 변화가 잘 묵은 갯바위. 와우, 이거 한번 보십시오. 여기 물고임도 있죠. 아, 이런 호피석은 괜찮아요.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수반석, 이렇게 수반에 올려놓으면 이 수반이 딱 나오잖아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물이 고이죠. 물도 물고임도 좋고, 아, 백호피 이렇게 작은 그 동산이 이렇게 보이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연못도 이렇게 연못처럼 예, 보이는 거 이렇게 연출이 되는, 아, 그런 호피석이네요. 어, 백호피. 벌써 이렇게 두 점을 주셨죠. 그러면 제가 한 점이라도 줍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여기가 호피 산지인지 아닌지 에, 믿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저 산에서 주운 이 호피석은 흙이 묻어 있습니다. 그대로 씻지 않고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또 했고요. 이 주위에 저 위에 저 소나무 보이시죠? 저쪽으로도 이렇게 한번 올라가 봤습니다. 올라가 봤더니 이제 거기에도 호피석이 나오고요. 아주 좋습니다. 아, 이것도 이런 모양이 그 호피석이 나오면 정말 대단하죠. 근데 이거, 이거, 이것도 평원석처럼 생겼지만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작은 동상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괜찮다고 어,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 있는 녀석들이 지금 오늘 어, 방금 이렇게 취석해 놓은 호피석입니다. 이렇게 놔두고요. 이거부터 어, 설명을 할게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예, 하트 모양으로 어디 깨진 부분 없고요. 아, 이런 돌을 정말 보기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쌍으로 이렇게, 이렇게 마주보는 그런 형상도 되고요. 또 하트꼴, 하트 모양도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자대를 딱 깎아놔서 딱 꼴리면은 아주 멋있는 돌이 되겠습니다. 아, 뭐 이런 돌은 제가 지금까지 처음으로 한번 주워 봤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도 호피석인데요. 아, 검은빛이 많이 나죠. 이렇게 보십시오. 예, 호피석 아니라고 어, 그렇게 보시는 분도 있죠. 그런데 이 노란색이 말해줍니다. 노란색이 여기에 보면요 말해주고요. 어, 우측으로 보면 흰색이 보이죠. 이 황호피입니다. 황호피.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호피석. 음, 검은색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 호피석이 아니라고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 호피석은 확실하게 맞습니다. 요거 하고요. 또 요렇게 생긴 호피석 요렇게 한번 보십시오. 물을 묻혔을 때 산 봉우리에 이렇게 계곡이 이렇게 흐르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죠? 요렇게 보이면 또 요런 식으로 보이고요. 요렇게요. 아, 참 멋있죠? 이런 호피석도 참 보기 드문데요. 이렇게요. 아, 요렇게 요렇게 감상해도 되고요. 아, 요렇게 감상해도 되고, 뭐 혹은 이렇게 보면 또 깨진 것처럼 보이죠? 이거 깨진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보면 아, 이렇게 골짜기 이렇게 등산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산으로 올라가는 작은 야산 같은 어떤 그런 느낌을 주네요. 요렇게 이렇게 한번 보면, 아, 요렇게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아, 요렇게 하고요. 또 제가 한번 보십시오. 이게 또 호피석 아닌 것 같죠? 백 퍼센트 호피석 맞습니다. 물에 담가 볼게요. 자, 보십시오. 여기는 검은 빛이 많이 나죠? 뒤로 돌리면은 완전 황호피입니다. 황호피. 아, 이거 보고 또 혹시나 차돌이라고 그러지는 않겠죠? 여기 보면 호피석인지 대반 이렇게, 이렇게 알아볼 수 있겠죠? 예, 이게 호피석입니다. 황호피. 예, 무늬가 너무 이렇게 크다 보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한번 보십시오. 수마 잘 됐죠? 예, 호피석은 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뭐랄까요, 그 변화석처럼 이렇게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 아, 그래서 수마 잘 됐고요. 무늬가 아주 커서 이렇게 이렇게 저 자대에 이렇게 올려놔도 아주 뭐 손색이 없습니다. 또 내가 좋다고 제가 좋다고 좋은 건 아니지만, 아, 제가 봤을 때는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이 녀석은 평원석인데요. 평원석인데 아주 수마 잘 됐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 단풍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처럼 이렇게 문양이 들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아, 작은 동산도 보이고 약간의 그 물고임도 보이고요. 이렇게, 아, 이렇게, 음, 여기는 돌이 깨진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는 자연 수마가 됐어요. 그래서 다른 데는 뭐 이렇게 뭐 깨진 부분이라 전혀 없고요. 아, 요렇게 수반에 딱 올려놓고, 아, 연출을 해도 아, 좋을 것 같습니다. 물을 묻혀서 한번, 아, 청석돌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청석돌입니다. 청석돌인데 수마가 아주 잘 됐습니다. 이렇게, 어휴, 제가 한 손이라서, 아, 이렇게, 이렇게 지금, 아, 이렇게, 이렇게, 아, 평석입니다. 평석. 평석인데 사람 보는 위치에 따라서 또 이렇게 이런, 이런, 이런 곳을 약간의 그 작은 들판으로 이렇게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부분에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 그리고 다른 부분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아, 이렇게 보면 한번 보십시오. 아, 뒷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면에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아, 이런, 이런 녀석도 어, 구하기도 힘들지만 보기도 힘들고, 아, 그래요. 제가 근래에 와서는 이렇게 평원석을 이렇게 취석하기는 처음이고요. 그리고 황호피 오늘 또 엄청 멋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앞에는 백호피인데요. 뒤에는 이렇게 황호피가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예, 황호피로 보셔도 되고요. 아, 이렇게 황호피로 보시면 되겠네요. 아, 이렇게. 아, 이 녀석은 보십시오. 산에서 주순 이 흙 많이 묻어 있죠. 냇가에 있는 흙하고는 틀리죠. 보통 보면 이렇게 이끼가 묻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녀석은 산에서 저기 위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저 보면 버드나무고 뒤에서 어, 취석을 했어요. 그래서 이 호피석이 요, 이 산지, 이게 산지가 된다면 이 근방에 산에도 호피석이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런데 이 산에 있는데도 이렇게 수마가 잘 됐어요. 이렇게 보시면 흙이 다 묻어 있죠. 흙이 이렇게 이렇게 묻혀 있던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요만큼 이렇게 묻혀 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한번 씻어서 한번 볼게요. 어떤 이렇게 와, 물이 끝내줍니다. 끝내줘요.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아, 물이 끝내주죠. 아, 여기도 한번 보면 아, 이게 이렇게 아, 큰 바위로 봐도 되고요. 뭐 이렇게 음, 여기 이런 데를 보면 아, 물고임이 이렇게 고이는 아, 이렇게 파 있죠. 이렇게 이렇게 파, 파 있어요. 무늬, 무늬가 굵직굵직해서 보기 좋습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아, 아 형상성으로 어, 봐도 되겠네요. 이렇게 큰 바위, 큰 바위를 봐도 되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뭐 수반에 이렇게 올려도 아주 멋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늘 또 호피석을 이렇게 많이 또 취석을 했네요. 아, 오늘도 운수 대통입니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아, 정말 여기는 오면은 절대 빈손으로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는데요. 이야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것도 한번 보시고요. 이게 무늬가 아주 아름답죠. 황호피. 아, 여기는 검게 보이지만 여기는 요렇게 황호피로 보이고요. 요렇게 이 녀석은 이렇게, 아, 호피가 정말 보기 좋습니다. 이렇게 놔도 되겠네요. 큰 바위로, 바위경으로 보면 되겠네요. 바위경. 아, 아, 요렇게 딱 자대에 올리면 되고요. 이런 수시로 이렇게 바꾸면서 이 호피는, 호피석은 이렇게 물을 줘야만이 무늬가 살아나니까요. 뭐 기름을 뭐 발라놔도 빨아먹지 않는 그런 돌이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여러 점 이렇게 호피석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산지는 호피석 산지라고 이렇게 못을 박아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